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어, 십팔 일 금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아, 우리 컴퓨터의 오비에스 스튜디오 시스템이 잠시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옛날처럼 어, 캠코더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시스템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면 어, 오비에스 스튜디오로 녹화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Yoda Kim Ultrasound School 구백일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 일 화요일 어, 알초, 저, 알초사 단톡방으로 보내주신 이건호 선생님 초음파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에 어, 앞서서 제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는 어, 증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 증례를 모아놓은 임상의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증례지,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일 호에서 사백 호 유에스비를 소개해드립니다. 요 유에스비입니다. 케이스에서 드립니다. 이 유에스비에는 어, 초음파 각종 소식과 증례가 어, 담겨져 있습니다. 주문은 대구 김일봉 내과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농협 일오공공일이 오일 이일일 공사일로 십만 원 계좌이체해 주시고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전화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택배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세 어, 환자입니다. 평소 변비가 있었고 이 일 전에 갑작스런 복통, 설사, 항문출혈이 있었습니다. 하복부 초음파, 장초음파에 splenic plexus를 중심으로 백비후가 있고 하행결장, S형 결장 부위까지 염증 소견이 보입니다. 하행결장 일부도 염증 소견이 보이는데 ischemic colitis, 허혈성 대장염 소견이 합당한지 어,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 자세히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colon이죠. Colon이고 여기에 colon 이 부분은 조금 염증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층구조가 보이는데 이쪽에는 층구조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은 ischemic colitis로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 다음 다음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화면을 조금 키우겠습니다. 키우면 어, 이쪽이 kidney고 아마 이쪽이 splenic 에, plexus. 자, 이쪽은 정상입니다. 아마 이쪽은 어, T colon쯤 될 겁니다. 이쪽에 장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 정상 colon 장이 부어 있는 이렇게 bowel이 부어 있습니다. Bowel이 부어 있고 어, 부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부어 있죠. 장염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 보시면 장이 이렇게 부어 있는 장이고 안에 장 안에 이렇게 저에코 부분이고 저에코 부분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장들이 전부 다 부어있고 아마 이런 것이 ischemic colitis가 있었던 부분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여기 정상 어, 결장벽은 보이죠. 여기에 물론 edematous change를 했지만 결장벽이 유지되다가 이 부분에는 층구조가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결장염, 요쪽은 어, ischemic colitis를 일으키는 어, 그런 소견으로 추정이 됩니다. 하행 결장에 ischemic colitis가 의심되고 이 환자는 대장 내시경 검사 또는 추적 초음파 검사를 권합니다. 예. 어, 의심이 되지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아, 초음파를 배우시는 선생님께는 스캔법이 중요합니다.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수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어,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소관 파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소관 파트. 여기 rec, 여기 요 밑에 여기 여기 rectum입니다. 보십시오. 여기 rectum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rectum의 횡단상이고 종단상은 이렇게 보시면 seminal vesicle prostate 뒤쪽에 rectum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조금 어둡습니다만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선생님들이 요청해서 질환별 초음파 강의 유에스비를 만들었습니다. 얘는 김일봉 원장 친절한 초음파 강의, 장기별 초음파 강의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제일 강부터 십육 강까지 있습니다. 하부 소화관 한번 보시면 여기에 피피티가 있고 피피티 쭉 있죠. 피피티 해설하는 강의 유에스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결국은 초기에 처음에 왔을 때는 early appendicitis, 그리고 경과가 사 일간 경과 지나면서 perforation 되고 abscess를 형성 증례됩니다. 그래서 이 초음파 그 우리가 appendicitis를 정말 진단의 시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 모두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든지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어, 스캔법 유에스비, 질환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